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아멘. 우리는 내가 한 작은 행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여는 통로가 된다는 생각을 한다면 주의 깊게 또 작은 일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행할 것입니다. 오늘 14절 말씀을 보면 항상 여호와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나 고집스러운 사람은 어려움에 빠질 것이다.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도 없이 몰인정한 사람은 자기가 자꾸 애써야 할 그것을 얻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악착같이 얻으려고 하고 마침내 그것을 얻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얻지는 못할 것이고 또 더 큰 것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야말로 안타까운 일이 될 것입니다. 반면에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자기의 판단보다 자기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는 당장은 무엇을 얻는지 손에 잡히는 것도 없고 이해하지 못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항상 하나님을 향하여 복의 통로를 열어놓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게 될 것이고 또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하나님 안에서 죽음이란 오직 다른 종류의 삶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불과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사탄은 육체적인 안전과 명성, 인맥, 또 편히 안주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게 하면서 진정한 고향이 아닌 것을 고향처럼 여기는 그러한 세속적인 경험이 최고의 경험이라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인생을 탈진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자가 얼마나 큰 유업과 영생, 복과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영생을 바라보는 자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이러한 복을 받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온전히 잘 섬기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항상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시고 사람의 얄팍한 생각을 의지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한 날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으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